네, 오늘도 거룩한 주일 주님의 전에 나오시고 또 온라인으로 또 영상으로 예배에 참여하시는 여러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 나눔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날마다 더하여지는 새해 됩시다. 오늘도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최근 고려 역사에 대한 책을 읽다가 고려사에서 이런 이야기가 있는 것을 제가 발견했습니다. 고려 충선왕 때 효가라는 중이 사기를 친 사건 기록입니다. 1311년 2월의 기록인데 이 효가라는 중이 자기가 불법이 엄청 높은 고승이라면서 사람들을 미혹을 했습니다. 그래서 꿀물과 쌀가루를 섞은 물을 자기 몸에서 나온 감로와 진신사리라고 속여서 수많은 신도들에게 팔아서 많은 금품을 챙겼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자기는 불에 타 죽은 뒤 7일 만에 다시 살아난다면서 자기 몸을 불태우는 인신공양의 신도들을 구름처럼 끌어모았습니다. 근데 그 전에 미리 다 준비를 해놨어요. 땅을 깊이 파가지고는 비밀 아지트를 만들어 놓고는 그 위를 표 안 나게 잘 덮은 다음에 그 위에다가 장작더미를 잔뜩 쌓아놓은 겁니다. 그리고는 그 장작더미 위에 딱 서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앞에서 제자들에게 불을 붙이게 했습니다. 그래 놓고는 기가 막힌 연기력을 선보입니다. 막 이렇게 막 끄떡없는 척 이렇게 하다가 연기가 자욱해서 뭐가 잘 안 보일 때에 재빨리 미리 파놓은 그 밑에 구멍 속으로 쏙 들어간 거예요. 그래 놓고는 그 안에 미리 준비해둔 비상식량을 먹으면서 7일간 버틴 다음에 약속한 날 사람들 앞에 짜잔 나타난 것이요. 부활한 나를 믿으라. 이렇게 됐던 거죠. 난리가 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통력을 가진 대단한 고승이라면서 믿으며 따랐습니다. 하지만 얼마 안 가서 이 사기 행각이 밝혀진 거예요. 그 구덩이와 그 장작더미 밑에 이 아지트가 다 발각이 돼서 이 효가라는 중은 잡혀서 처형당했다라는 그런 기록이 딱 있더라고요. 제가 이거 읽으면서 야, 옛날 지금이나 똑같구만. 속이는 자들은 맨날 속이고 기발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그 효가라는 이 땡중의 연기력과 연출만은 정말 진짜 대단하다라고 감탄을 했어요. 남을 속이고 설득하고 그 마음을 바꿔놓으려면 대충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연기력도 탁월해야 하고 그 준비성과 제작비도 팍팍 쓰고 준비성과 연출력도 좋아야 한다라는 생각을 제가 했던 것이죠.
근래 들어서 우리 한국 연기자들이 이 권위 있는 국제 시상식에서 상들을 다 휩쓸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이 어떻게 그렇게 연기를 잘하냐라는 그런 칭찬들을 세계인들이 많이 합니다. 정말 제가 생각해도 우리 한국 배우들이 정말 연기를 잘하는 것 같아요. 어떻게 왜 이럴까 그렇게 됐을까라고 생각해 봤을 때 좋게 말하면 우리 한국 사람들이 다 눈치가 빠르고 눈썰미가 되게 좋아요. 되게 똑똑하고 관찰력이 좋으니까 사람에 대한 이 예의도 바르고 배려도 있으면서 또 삶에 대한 자세가 진지하고 열정적이어서 이렇게 막 연기력이 막 탁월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또 안 좋은 쪽으로 생각해 보자면 그게 우리 사회생활의 한 부분이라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사회생활 잘한다. 그죠? 사회생활 할 줄 안다. 이게 바로 연기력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정말 재미없지만 이 부장님의 썰렁한 아재 개그 농담에 막 진짜 재밌다는 듯이 박수치면서 막 웃어주지 않습니까? 또 정말 싫은데 주말에 등산 가자라는 부장님 말에 너무 좋은 것처럼 기가 막히게 우리가 연기력을 보여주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이 꾸밈 없는 정직만으로 잘 되지 않는 이 가식적인 세상이라서 웬만큼 연기도 잘해야 이 험한 세상에서 성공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도 연기가 아주 뛰어난 사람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분들은요, 사극 연기의 달인들이에요. 태조 왕건이나 태종 이방원 이런 데 나왔으면 연기 대상을 다 쓸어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누구죠? 예, 바로 바리새인들입니다. 이들이 또 예수님께로 떼로 몰려왔어요. 왜 왔겠습니까? 예수님의 일거수일투족을 낱낱이 살피고 있다가 꼬투리 잡으려다가 드디어 시비거리 또 하나 딱 잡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도 않고 음식을 먹는 장면을 보고는 따지러 온 것입니다. 이 바리새파 사람들은 장로들의 전통으로 내려오는 관습과 관행들을 철저히 지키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음식 먹기 전에 손을 씻는다든지 시장에 갔다가 돌아오면 부정한 것들을 씻어낸다는 의미로 물로 씻는다든지 또 여러 가지 잔이나 그릇들 그리고 침상들을 씻는 의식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제대로 안 지킬 때에 부정하다라고 비판을 했던 것이죠.
요즘 같은 시대에 이런 습관은 감염병 예방에 아주 도움이 되는 좋은 습관이 맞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부정하다면서 그렇게 깔끔 떨고 씻었던 일들은 그게 위생적으로 그렇게 했던 것이 아니라 종교의식화되어서 했던 그런 행위들인 거예요. 그냥 물로 우리처럼 이렇게 깨끗이 씻는 게 아니라 그냥 물로 이렇게 쓱 이렇게 축이면서 종교의식적으로 했던 그런 관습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게다가 그들이 하나님의 본래 뜻과 상관없이 사람이 확대 해석해 놓은 율법 조문과 관행에 목숨을 걸었다라는 사실이 더 문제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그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애초에 딱 십계명이 주어졌고 그 십계명도 우리 예수님은 어떻게 요약했습니까? 딱 두 가지로, 하나님 사랑을 하라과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라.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두 가지로 요약했죠. 그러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은 제쳐놓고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부수적인 규칙과 관습과 관행에 거기에 얽매였습니다. 어디를 가나 그런 꽉 막힌 보수주의자들이 항상 있지 않습니까? 어느 시대에나 있어요. 옛날 조선시대에 효종 임금이 돌아가셨을 때 어떤 일이 있었냐 하면, 이 임금의 생모가 별로 귀한 출신이 아니라고 해서 상복을 2년만 입을까? 아니다, 3년 입어야 돼. 이거 가지고 몇 년을 싸운 거예요. 참 쓸데없죠. 예의와 인애를 중시하는 그 유교의 본래 정신은 참 좋은 것인데, 이렇게 형식의 노예가 되어서 사람의 삶을 억누르고 사회 발전을 가로막기만 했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중세 시대의 유럽 교회에서도 얼마나 쓸데없이 많이 싸웠는지 모릅니다. 당시 교회 지도자들이 싸운 것 중에 하나가 이 성직자가 수염을 길러야 하느냐 말아야 하느냐, 이거 가지고 또 몇 년을 피 터지게 싸웠다고 합니다. 근데 그러다 결국 수염을 기르지 말자라고 통과가 되었는데 참 잘 된 것 같습니다. 그때 성직자가 수염을 길러야 된다라고 결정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죠? 그래, 요즘까지 내려왔으면 서양 목회자들은 수염빨이 좋아서 그래도 이게 근엄하게 괜찮게 보이는데, 저같이 수염빨 약한 사람들은 얌생이 수염처럼 이렇게 나가지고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 상상만 해도 이게 좀 <laughs> 너무 안 좋아 보이지 않습니까? 예, 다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비본질적인 것 가지고 따지는 보수주의자들이 항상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바리새인들입니다.
이들이 예수님 제자들의 행위에 대해서 큰일 났다라는 듯이 예수님께 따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이 사극 연기를 시작했습니다. 사극 연기 아시죠? 과장된 얼굴 근육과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 억양으로 연기하는 그 연기가 시작된 거예요. 아마 이랬을 거예요. 예수시여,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따르지 아니하고 씻지 아니한 부정한 손으로 음식을 먹나이까? 그랬을 거예요. 이 특징이 단어마다 떨어져야 되고 특히 끝부분에는 한 3번 정도는 꽈줘야 돼요. 이런 사극 연기, 이런 달인들이 이 사람들입니다. 자, 이랬을 때 예수님이 뭐라고 답했습니까? 3절에 나옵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사람이 덧붙이고 왜곡시켜 놓은 전통으로 하나님의 본질적인 계명을 범하고 어기냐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가장 상위의 법이 뭐예요? 나라에도 법이 있고 조직마다 법이 있는데 가장 상위의 법은 헌법입니다. 다른 법들은 모두 이 최상위 법인 헌법에 입각해서 만들어지기도 하고 다듬어지기도 하고 고쳐지기도 하고 그럽니다. 이걸 반대로 하면 안 돼요. 어느 특정 집단의 유익을 위해서 아래에 있는 자잘한 법들을 시행하려고 위에 헌법을 안 지키면 그건 말도 안 되는 짓이죠. 바리새인들이 그런 짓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8절과 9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정해진 율법보다 더 중요합니다. 율법이 죄를 규정하고 정죄하고 억제시키는 데 있다면 하나님의 본질적인 뜻은 사랑하심과 구원하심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 같은 사람들은 율법에 얽매입니다. 그리고 그 율법도 자기들 유리한 대로 다 해석해서 사용을 해요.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이 하고 있는 짓이 그런 거예요. 가장 상위에 있고 가장 본질적인 하나님의 뜻은 무시한 채 편의를 위해 덧붙인 시행세칙 같은 것들에 집착합니다. 예수님이 이런 행위를 가리켜서 바로 입술로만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공경하는 짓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말로만, 입술로만이 아니라 마음이 움직여야 되고 마음이 하나님께 가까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옆에 계신 분들께 이렇게 이야기해 주겠습니다. 입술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아멘. 입술이 아니라 마음이에요. 그런데 반대로 행하죠. 마음이 아니라 입술로만, 행위로만 연기하는 자들, 그런 행태를 일삼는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지칭하십니다. 외식하는 자들아. 자, 여러분, 여기서 외식이라는 것이 어디 나가서 맛있는 거 밥 사 먹는 거 아니라는 거 다 아시죠? 네, 그런 외식이면 저는 정말 좋아해요. 맛있는 거 얼마나 많아요. 근데 그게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외식은 겉으로 행위를 꾸미는 자들, 이걸 말하는 거예요. 위선자, 뭐 이런 뜻입니다. 이 말을 성경 원문에서 찾아보시면 헬라어로 휘포크리테스라고 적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휘포크리테스. 자, 이 단어의 원래 뜻은 연극배우라는 뜻입니다. 외식하는 자, 이 말의 원래 뜻은 연극배우. 고대 그리스 그리고 로마 제국 당시에 연극이 대유행이었습니다. 연극 보러 많이들 다녔고 연극 배우들도 많았고 좋은 대우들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휘포크리테스가 원래 이런 연기자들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그래서 요즘으로 치면 뭐 탤런트, 연기자, 연예인, 이걸 뜻하는 단어가 휘포크리테스. 자, 그런데 이 단어가 아주 나쁜 뜻인 외식하는 자, 위선자라는 뜻으로 바뀌었습니다. 영어로 위선자를 hypocrisy라고 하는데 이것도 바로 여기에서 나온 그런 단어인 것이죠. 입술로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척하면서 마음은 전혀 아닌 사람들, 행동과 표정을 기가 막히게 잘 꾸면서 거룩한 척 연기를 잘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바로 외식하는 자라고 예수님이 꾸짖고 있는 것입니다. 4절부터 이런 위선자들의 행태를 예수님이 구체적으로 비판합니다. 5절에 나오는 사례가 나오는데 이 사례가 바로 마가복음에서 고르반 규례라고 소개했던 그런 사례입니다. 이 고르반이라는 말은 유대인들이 희생 제물을 드릴 때 쓰는 그 제물들을 담는 그릇에다 그 겉에다가 써놓는 글귀예요. 이 뜻은 하나님께 바치다, 이런 뜻입니다. 바리새인 중에 이 고르반을 악용해서 자기의 유익을 추구하는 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부모님을 모시기 위해서 사용해야 할 재산, 그 몫이 있는데 그걸 자기가 다 차지하고 싶을 때 그 재산, 그 성전에 가서 고르반이라고 했다라는 것이죠. 그래 놓고는 아버지 어머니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 어머니, 그 몫은 제가 하나님께 다 바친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께 드릴 수 없어요. 그렇게 말해요. 그래 놓고는 그 재산을 자기가 다 관리하고 독차지합니다. 이게 얼마나 위선적입니까?
그러니 예수님이 예끼 이놈들아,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자는 죽어 마땅하다고 말하는 자들이 너희가 이런 식으로 행동하냐, 이렇게 꾸짖는 거예요. 하나님을 공경한다고 하면서 마음은 전혀 그렇지 않은 사람들, 하나님이 그 율법을 주신 원래 의도를 전혀 알지 못하는 자들을 바로 이렇게 꾸짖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예수님의 꾸짖음을 우리에게 주시는 꾸짖음으로 한번 가슴에 손 얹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많이 찔릴 거예요. 저도 많이 찔립니다. 말로는 부모님을 공경해야 한다, 내 부모를 정말 공경하라, 그렇게 떠들어대다가 막상 부모님을 모시게 됐을 때, 아버지 어머니 제가요, 하나님께 충성 봉사하느라 시간도 안 되고, 요즘 건축헌금 선교헌금 바치기 때문에 어른들 모실 형편도 안 돼요, 이래 보십시오. 그러면 안 된다라는 얘기죠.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계명을 어기고 사람의 관습을 지키고 사익을 추구하는 그런 가증스러운 행위다 라는 그런 얘기인 것입니다. 우리의 교회를 개신교라고 합니다. 새롭게 고친 교회라는 뜻이죠. 성경에 비추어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 잘못된 것이 있으면 끊임없이 고치고 개혁하는 개혁교회입니다. 개신교인이라면 항상 이렇게 물어야 돼요. 이 말씀의 진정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라면 과연 어떻게 하셨겠습니까? 이러한 물음이 없는 사람, 이러한 하나님과의 대화가 없는 사람들이 외식하는 신앙인, 연기하는 위선자가 될 수 있습니다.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물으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삶으로 그 행위를 옳게 하시는 그런 여러분 다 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옆에 계신 분께 이렇게 이야기해 주겠습니다. 외식하지 말고 그 행위를 옳게 합시다. 아멘. 자, 바리새인들은 손 안 씻어도 더럽다. 환자를 만져도 더럽다. 시체를 만져도 더럽다. 이방인, 죄인들과 접촉해도 더럽다. 매사에 이런 식이었어요. 그래서 매사에 씻고 또 씻었습니다. 위생관념이 철저해서 코로나 예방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네 종교적 관습을 이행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이들은 종교 결벽증 환자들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을 지칭하는 제일 정확한 표현이 이거예요. 종교 결벽증 환자.
계속 이것도 더럽고 저것도 더럽고 안 씻은 손으로 먹는 것도 더럽다고 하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더러운 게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 이게 바로 11절 말씀이에요. 자, 그런데 이게 무슨 뜻인지 바리새인들도 이해를 못했고 제자들도 이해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의미를 자세히 설명해 주십니다. 먼저 입으로 들어가는 것은 음식이고 그 음식은 어디로 들어가요? 위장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하지만 입에서 나오는 것이라고 했을 때 그 나오는 것은 위장이 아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섭취하는 음식물들은 위장에 들어가서 필요한 영양분으로 다 분해가 되고, 그리고 그 찌꺼기들은 배설물이 되어서 뒤로 나옵니다. 그러면 그건 아무 문제 없어요. 그게 전혀 더럽지 않고 아주 깨끗하고 아주 정상적인 그런 작용입니다. 일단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이 사람을 영적으로 더럽게 만들지 못한다라는 얘기예요. 안 씻은 손으로 먹은 음식이라고 그게 사람 마음속에 들어가 타락시키고 죄인 만드는 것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강조하시는 것은 진짜로 부정한 것은 사람 마음에서 나온다라는 이 사실을 말하고자 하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은 영적 부정함과 더러움을 제대로 이해를 못했던 것이죠. 그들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아름다운 세계를 온통 더러운 오물투성이의 세계로 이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종교결벽증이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디 가겠습니까? 어디 마음껏 하나님이 주신 이 세상을 아름답게 누릴 수 있겠습니까? 제대로 알지도 보지도 못하는 맹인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 맹인이면서 다른 맹인들을 인도한다고 하니 다 같이 구덩이에 빠져 망하는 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달랐습니다. 진짜 더러움은 외면에 있는 게 아니라 내면에 존재하는 것이다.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19절에 보시면 그 더러움의 리스트가 나옵니다. 악한 생각, 살인, 간음, 음란, 도둑질, 거짓 증인과 비방. 이런 것들이 우리 속에 있어서 우리의 입을 통해서 다 나옵니다. 이게 진짜로 우리를 더럽히고 부정하게 만드는 것들이에요. 우리가 아무리 깨끗하고 아름답게 살려고 해도 이런 악한 것들이 우리 마음속에 있다가 틈만 나면 튀어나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 같아요. 방심하고 빈틈만 있으면 싹 나와서 우리를 더럽게 만듭니다.
주님을 믿는다고 해서 악한 생각들이 마음에서 완전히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해결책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잠언 4장 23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화면 보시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자, 여기 보시면 생명의 근원이 어디서 나온다고요? 마음이 아닙니다. 마음을 지키는 데에서 나옵니다. 그러면 이거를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어떻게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겠습니까? 내 안에 거룩한 그분이 계시잖아요. 하나님의 거룩한 영, 성령님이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고 영접할 때에 반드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내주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에요. 근데 그 성령님이 얼마만큼 내 안에 계시느냐, 이거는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그 거룩한 성령께서 내 안에서 더 운신의 폭을 더 넓혀갈 수 있도록 해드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내 안에서 아랫목을 차지하시고 나의 삶과 인격을 온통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맡겨드리셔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에 내 안에 있는 악한 것들이 깨끗이 소독이 되고 방역이 되는 거예요. 깨끗하게 방역이 되어야, 그래야 내 입에서 나에게서 나오는 것들마다 거룩하고 정결해집니다. 결코 나를 더럽힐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일에 더 힘을 써야지, 바리새인들처럼 겉으로 보이는 것들을 닦고 꾸미고 백날 해봐야 소용없어요. 아무리 그래봤자 외식하는 자입니다. 속에는 온갖 더러운 것들이 그대로 쌓여 있는데 겉으로만 꾸며서 번지르르한 말과 행동과 태도로 연기하는 그런 연기자일 뿐인 것이죠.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에 무대 위에서 연기하는 연기자로 부르시지 않았습니다. 연기자는 자신이 외운 대사에 대해 책임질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연기자는 자기가 내뱉은 대사대로 살아갈 의무도 더더욱 없습니다. 세종대왕을 연기했다고 세종대왕의 삶을 산 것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을 연기한 배우라고 해서 사도 바울과 똑같은 하늘의 상이 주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 모든 것들은 그냥 대본에 따른 연기일 뿐이기 때문이죠.
영화나 드라마가 이 세상을 변화시키지 못하는 것은 그 속에 등장하는 배우의 일거수일투족이 다 연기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과 세상을 비추어서 감동을 주기도 하고 결단케 하기도 하지만 그것이 실체가 아니기에 세상을 변화시키는 데는 역부족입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은 연기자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본 삼아 대사로 내뱉으며 연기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제로 그렇게 살아가는 자인 줄 믿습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연기가 아닌 실제 삶에서 예수님 닮은 인격으로 사시고 그렇게 보여주셔야 한다라는 얘기죠. 꾸미지 마시고 입술로만, 태도로만, 표정으로만 거룩한 척 하는 연기자가 아니라 진짜로 그런 삶을 살아내시는, 그래서 세상에 감동을 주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시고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연기자가 아님을 꼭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바리새인들처럼 외식하는 자들, 겉으로 꾸며 행하며 율법의 관습에 얽매이는 종교인들로 남지 않기를 원합니다. 종교 행위를 연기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가르침대로 말씀대로 직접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연기가 아닌 실제의 삶으로 예수님 닮은 삶으로 살아 이 세상에 감동을 끼치며 선한 영향력을 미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